자, 차량 잘 보셨나요? 오늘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케이 나인 차량입니다. 본넷 위에도 보시면 돌 찍힘이나 긁힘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. 그릴 디자인이 정말 세련되게 느껴지네요. 라이트도 보시면 이렇게 이중으로 된 디자인이 더욱더 멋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. 관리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. 휠 상태 보시면 정말 깔끔하죠. 전체적으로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. 타이어 상태도 정말 많이 남아있어서 한동안 타이어 걱정하실 일은 없을 것 같네요. 운전석 외관 바디 모습 보시면 정말 광택 상태 너무 깨끗하죠. 반짝반짝해서 제 모습이 이렇게 비치고 있습니다. 썬팅지도 부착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케이 나인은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은 파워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조수석 측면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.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휠 상태, 타이어 상태 정말 좋습니다. 자, 이제 실내로 한번 가보실게요.